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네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일 동, 이 동을 먼저 오픈을 했다. 이제 삼 동, 사 동을 분양을 시작을 해서 총 네 개 동. 그래서 일 동, 이 동은 거의 분양이 끝났어요. 그래서 삼 동, 사 동을 보시는 걸로 어, 저희가 한번 다시 나와 봤는데요. 어, 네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주차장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편하게끔 어, 대지가 넓다 보니까 겹주차 크게 없이 다 일렬 주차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리고 여유 공간, 차만 이동할 수 있게끔 이런데 여유 공간에다가 주차를 하셔도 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기준층 테라스 그리고 복층 이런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테라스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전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도 동일하게 폴리싱 타일 사용했고, 신발장은 <clears throat> 큰 장으로 해서 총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수납하시는 데는 크게 걱정이 없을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네, 이런 식으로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시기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 그리고 하부 띄움 시공도 돼 있다 보니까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어, 인테리어가 화이트 톤으로 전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바닥은 원목으로, 원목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바닥이 조금 고급스럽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넓은 거실과 그리고 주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일단 거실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거실 앞쪽으로 해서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쪽으로 통창으로 거실 윈도우 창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고요. 당연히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실링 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앞쪽으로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제가 좋아하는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가 이제 아트 월로 쓰이는 공간일 거예요. 왜냐면 뒤쪽은 창문 때문에 소파자리를 쓰셔야 되고, 이쪽으로 아트 월 쓰시면 좋고요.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와, 거실이 정말 넓네요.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소파자리 쓰셔야죠. 사실상 편하게 티비자리를 쓰셔도 되는데, 이 창문 때문에 조금 뭐랄까 티비를 보실 때 분산되는 효과가 있어서 소파월 쓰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소파짜리 쓰시게 되면 오륙인용 소파도 크게 문제가 없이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 폭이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거실 폭을 한번 재면요, 거실 폭이 거의 오 미터 가까이 나오거든요. 네, 사 미터 칠십. 와, 거실 폭만 사 미터 칠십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거기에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주방이 굉장히 넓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어, 아일랜드 식탁이 여기 보시면은 발을 넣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편하게 그냥 의자만 갖다 놓고 식탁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앞쪽은 다 수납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삼 구 쿡탑이 하이라이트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후드가 깔끔하게 희돈 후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나는 하이라이트가 싫은데 가스 배관 시공이 돼 있어 갖고요. 가스레인지 교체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싱크볼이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어서 설거지를 하시면서 티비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편하게끔 자녀분들하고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에, 어, 보시면 요 밥솥자리, 그리고 식기세척기, 강파 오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무, 상부장은 원목 느낌, 하부장은 블랙으로, 어, 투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냉장고 자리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 눈에 보이시는 가전은 다 드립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직렬, 병렬 다 가능할 걸로 예상되는 굉장히 폭이 넓게 잘 빠져 있는, 어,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삼연동 중문으로 시공이 돼 있어요. 일단은 주방 거실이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어서, 어, 사이즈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으로 넘어가면은, 자, 안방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이 안방 벽에 붙박이로 붙박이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붙박이 공간이 이렇게 다 준비가 한쪽 방면으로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안방에는 말 그대로 침대하고 화장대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안방, 안방 구조로 굉장히 좋게끔 잘 나와 있습니다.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붙박이까지 거리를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삼천사백에 음, 열한 자, 열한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삼천사백에 삼천삼백, 거기에 붙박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편하게끔, 어, 사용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돼요. 붙박이가 한쪽 벽면에 마감을 다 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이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 그리고 코너 선반. 자, 보시게 되면은 이 폭이 생각보다 커요. 아, 폭보다는, 아, 깊이죠. 네, 깊이가 깊어서 샤워는 걱정 없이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넓게 잘 빠진 구조예요. 그러니까 안방에서 샤워를 하실 수 있다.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긴 등이 정말 이쁘게끔 이렇게 달려있네요. <laughs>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자녀분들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어, 크게 자녀분들 사용하는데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사이즈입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네, 삼천. 어, 일단 열 자가 넘습니다. 그러네요. 열한 자, 열 자. 중간방에 열한 자, 열 자가 되는 사이즈로 자녀분들이 넉넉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어, 두 번째 방 정말 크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세 번째 방은 붙박이가 또 살짝 이렇게 살짝쿵 준비가 돼 있어요. 붙박이가 살짝쿵, 네, 이런 식으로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붙박이 쓰실 수 있게 준비가 돼 있고요. 거기에 비해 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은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만약에 저 붙박이가 없다고 하면은 정말 큰 사이즈예요. 제가 붙박이까지의 거리를 한번 측정을 할게요. 붙박이까지 열한 자입니다. 깊이가. 그리고 이 폭이 네, 아홉 자, 열한 자 정도 되는, 네, 사이즈 정말 좋아요. 중간방, 큰 방, 아, 작은 방이 생각보다 사이즈들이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어요. 안방에 붙박이가 있고요. 작은 방에 이렇게 붙박이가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각 방 온도 조절 시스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해바라기 샤워대 기본입니다. 그리고 파티션, 아, 파티션 돼 있고 코너 선반. 네. 유리로 파티션이 쳐져 있어요. 그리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할 거 없이 변기는 비데가 일체형으로 들어가네요. 부부 욕실, 메인 욕실 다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기준층이고요. 나는 테라스가 필요가 없다 그러면 이 기준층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 나는 꼭 테라스가 필요하다 하면은, 자, 테라스 한번 나가 볼게요. 어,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계단으로 테라스 나가기 편하게끔 계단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테라스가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 기역자 형태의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딱 알맞은 사이즈라고 해야 될까요? 이쪽이 좀 커져요. 그래서 테라스 사이즈 무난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가 또 수도 배관 시설이 준비가 되어 있어 가지고 편하게끔 관리도 하시기 좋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가 딱 알맞은 사이즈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요. 그렇게 큰 테라스 필요 없으신 분들한테는 딱 제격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